반갑습니다. 아이고, 다리우스 신스킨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또 RP를 충전해놓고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13만 5천원 정도의 이제 값어치를 하는 그런 RP인데, 그래서 보면은 상점에 들어가면 개선장군 <laughs> 다리우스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패스 전용 신스킨이어가지고 아마 추후에 재판매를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이 패스를 보시면은 기본 패스 1650RP, 이 패스를 사면은 이제 게임을 계속 하다 보면은 패스 레벨이 오르고 마지막에 이제 50레벨을 달성하면은 스킨을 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50레벨을 달성하는 그 과정 속에서 뭐 다른 스킨, 다른 챔프의 스킨들도 막 주고 하니까 이건 진짜 살만한 것 같아요. 살만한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빠르게 스킨 리뷰를 시청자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어서 일단은 3650RP 제일 비싼 거를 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거는 이제 패스랑 뭐 다리우스 챔피언이랑 이 크로마를 주네요. 크로마랑 이제 10레벨업을 할 수 있는 진척도를 주네. 이렇게 주고, 마지막 거는 감정 표현을 주네요. 감정 표현이랑 신화정수 해가지고 flex 감정 표현 그리고 신화정수 25개까지 해서 1000RP 정도 비싸네요. 근데 저는 이제 뭐 감정 표현까지 사고 싶어서 여기까지 살게요. 이걸로 사고 구매를 하고, 이러면은 감정 표현 flex 들어갔네. 이걸로 바꿔놔야겠다. 오케이. 프레스티지의 개선장군 크로마 다리우스 한정 크로마네요. 한정 크로마. 오케이. 지금 보시면은 제가 10레벨까지 업그레이드가 됐죠? 이러면은 시청자분들은 그냥 이제 게임만 계속 쭉 지속적으로 하시면은 종료까지 7주, 그러니까 7주 동안 뭐 게임을 계속 하시면은 50레벨까지 달성할 수 있어서 천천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해가지고 저는 이제 빠르게 <laughs> 하기 위해서 50레벨을 근데 <laughs> 개비싸네. 한 방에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3705RP에다가 7000RP 정도 뜨네요. 7000 몇백 RP 정도 뜨네. 아우 씨. 비싸네. 비싸네. 아무튼 일단 다 샀습니다. 다 샀고, 프레스티지 개선장군 다리우스. 제가 그 3월쯤에 다리우스 스킨이 나온다라는 이제 구독자분들의 말씀이랑 뭐 시청자분들의 말씀 다 들었는데, 제가 일부러 리뷰를 안 했어요. 그 전에 리뷰를 안 한 것도 있고 영상을 안 봤어요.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왜냐하면 이제 제가 인게임에 출시됐을 때 구매해가지고 좀 느끼는 거를 그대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제 영상을 안 봤거든요. 모르는 상태입니다. 지금 연습 모드에서 회근을 해볼까요? 프레스티지 개선 장군 다리우스. 지금은 이제 크로마 없이 한번 해볼게요. 크로마 없이. 근데 일러스트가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좀 뭔가 웅장함도 있고 다리우스 이미지에 잘 맞는 그런 멋있는 위압감이 있는 것 같아. 괜찮은데? 아! 근데 어깨뽕이, 아 이거 뭐냐? <laughs> 이거 행성파괴자 아님 이거? <laughs> 행성파괴자랑 비슷한데? 행성파괴자도 어깨뽕 심해가지고 좀 그랬는데. 뭐 대사는 똑같은 것 같아요. 경계하도록. 이거 똑같은 것 같고. 평타 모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소리가 뭉툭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그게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오스택 활성화 이 표식 진짜 멋있다.
미니언 10초 남았습니다.
평타는 이렇고, W.
대사가 기본 대사 뭐 다리우스 경이나 바나가 다리우스랑 똑같아가지고 반영왕처럼 뭐 늑대 소리가 난다거나 뭐 이런 건 하나도 없네요. 그런 건 하나도 없고. Q skill. 오, Q skill 깔끔하네. 깔끔하네요, 여러분들. E skill. E skill이 이제 뭔가 문양이 생기면서 괜찮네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궁극기. 땅이 막 박살나는 그런 모션이 있네요. 이펙트가 있네. 일단 기본 콤보 넣어볼까? 아, 근데 표식 진짜 멋있다. 출혈 표식. 이거 5stack 표식이 진짜 멋있네요. 이거 진짜 멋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뭐 평타나 W나 Q스킬이나 E스킬이나 궁극기는 뭐 스킨만의 그게 모션이 따로 있는 거 말고는 그냥 일반 스킨들 있잖아요. 다리우스 경, 뭐 바나가 다리우스 뭐 이런 거랑 똑같아가지고 사실 좀 기대한 거보다는 좀 그렇네. <laughs> 근데 깔끔하긴 하네요. 근데 깔끔해요. 모션이나 이펙트나 이런 거 자체가 깔끔하네요. 이거 거의 바나가 다리우스급 느낌인데요, 이거? 바나가 다리우스가 가격이 싸면서 제가 제일 모션이 좋다, 진짜 가성비 최고다라는 스킨으로 항상 몇 년 동안 말씀드렸는데 그 느낌이에요, 딱. 무겁지도 않고 되게 가볍네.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근데 사실 일러스트가 별로라는 평이 좀 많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일러스트는 사실 그 단편적인 부분이라 인게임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인게임이 이제 부드럽냐 아니면 부드럽지 않냐, 뭐 무겁냐 뭐 이런 게 진짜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요거 되게 부드러워요. 스킨이 엄청 부드러워. 거의 바나가 다리우스급 진짜로. 되게 부드럽네. 진짜 추천드릴 만한 스킨인데요? 괜찮은데? 지금 패스 사는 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좋네요. 저는 크로마는 파랑색, 파랑색이라고 해야 되나? 크로마를 계속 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구매를 했다 보니까 망토가 바뀌고 아예 달라졌죠, 이미지가. 오, 예쁘다 이거. 기본 스킨보다 확실히 크로마가 멋있는데요, 여러분들? 이러면은 5stack 출혈 그 표식도 바뀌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표식은 똑같네요. 표식은 똑같고 인게임 이미지만 좀 달라지네, 이미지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크로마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들. 크로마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크로마 추천. 패스에 섞여있는 크로마를 사는 게 낫겠네요. 반영왕 다리우스는 좀 무겁거든요? 근데 이 스킨은, 이번에 나온 신스킨은 진짜 가볍네요. 진짜 가벼워요. 지금 그리고 반영왕 다리우스 스킨들이 버그가 있어요, 여러분들. 모션, 평타 모션 버그가 있어요. 평타 모션. 제가 어제 이제 패치가 끝나고 나서 바로 생방을 켜가지고 게임을 했는데, 아니 반영왕 다리우스 스킨들이 이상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버그에 관련된 영상을 찍긴 했는데, 오늘 업로드를 하려고 했던 거 이제 다른 그 유튜버분이 올려주셔가지고 그거에 대해서는 따로 영상을 업로드를 하지 않을 거긴 한데, 일단 지금 반영왕 다리우스가 버그가 있어요. 지금 그 모션 버그가 고쳐지기 전까지는 이 스킨을 쓰거나 아니면 뭐 덩크왕 다리우스, 뭐 바나나 다리우스 이런 스킨만 쓸 것 같아요. 제가 알아보니까 어제 이제 영상을 녹화하면서 알아봤는데 다리우스가 궁 W 버그가 있었잖아요. 버그성 그런 그게 있었잖아. 궁 쓰고 난 뒤에 W를 바로 쓰면 W 모션이 삭제되는 그런 버그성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고쳤어요.
이거를 고쳤어. 이거를 고쳤는데 이거를 고치고 나니까 다른 버그가 생긴 거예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그 버그가 뭐냐면 Q스킬을 쓰고 평타를 때리면 평타 모션이 사라져요. 이렇게 봐봐. 이렇게 사라지고 E 스킬도 그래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E 스킬 끌고 평타를 치면은 이렇게 사라져. 모션이 스킵돼요. 공평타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공평타를 치면은 모션이 자연스럽게 안 나가요. 기존 반역왕 있죠? 기존 반역왕 다리우스 스킨에도 적용이 돼가지고 이 궁 W를 이제 고치면서 이 버그가 생긴 것 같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거의 낄 수 없을 정도의 심각한 버그예요. 그래서 이거 라이엇을 빠르게 고쳐줘야 되는데 일단은 이런 버그가 있다는 점. 여러분들 아이콘은 이렇게 생겼네요. <laughs> 아이콘은 이렇게 생겼고 아이콘 좀 별로다. <laughs> 솔직하게. 감정 표현을 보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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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끝인가요?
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스킨 뭐 이렇게 리뷰는 하고 궁 찍고 가족 표현까지. <laughs> 괜찮네. 나쁘지 않네. 오케이.
미니언 생성
저는 바로 랭크 게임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리우스 밴당했어요. 본캐 솔랭인데 이거 600점대인데. 와, 나 신스킨 리뷰해야 된다고. 진짜로. 어쩔 수 없이 일반 게임 해야겠는데요. 이거 다리우스 밴당할지 진짜 1도 몰랐네. 밴 가능성이 있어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일반 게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반 게임으로 다리우스 신스킨 리뷰할게요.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진짜. 갑시다 갑시다. 자, 일단 녹화 시작하여 상대. 아니, 난입 영감 텔 전멸 알리스타는 뭐야 이거. 아, 네, 알리스타네요. 아, 이거 제가 솔랭으로 신스킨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다리우스가 밴당해가지고 시청자 참여 일반 게임 5인큐입니다. 5인큐. 5인큐인데 아니 탑 알리스타네. 아니 싫어요? 일반 게임으로 스킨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보면은 스킨이 크로마가 껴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확실히 괜찮아요. 멋있어. 크로마가 나은 것 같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기본 스킨보다 크로마가 나은 것 같고 춤이랑 뭐 이런 건 똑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러스트랑 인게임이 참 마음에 들어가지고 만족합니다 저는. 아니 근데 탑 알리스타 이거 다리우스로 괜찮나? <laughs> 나니까지 들고 왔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다리우스가 나올 거라는 걸 예상을 했나? 크로마 타릭 같아요, 타릭? <laughs> 근데 일러스트가 좀 게이 같다라는 <laughs> 얘기가 많아서 타릭이 연상되긴 하네. 좀 연상이 되긴 하네요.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 알리스타 1에 W일 것 같은데? 아, 근데 스킨 진짜 부드러워요 여러분들. 1렙 Q스킬인가 뭐지? <laughs> 1렙 W네. 씨. 아니 실화냐 진짜. 일러스트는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어도 저는 만족하고, 그리고 인게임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게임이 진짜 좋아. 정글 오는 거를 이용해서 1대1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솔킬은 못 달 것 같아 알리스타를. 알리스타 skill set도 skill set인데 이제 나니까지 들고 와가지고 <laughs> 나니까지 들고 와서 알리가. 카나형 top아 top. 이거 지금 top 개몽이 딱이 딱인데? 야, 더블 킬 뭐야. 나이스.
예? 알리스타 노플? 오, 5stack 표식 멋있어. 알리 노플이야. 알리가 노플이긴 한데 이거 잡을 수 있을라나? 용렙 안 됐다. 나이스! 좋아요. <laughs> 버티면 부러져요, 알리님. 알리스타 세다. 근데 왜 세냐? 센데요? 아, 근데 진짜 부드럽다, 스킨. 부드러운 게 너무 좋네. 너무 마음에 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은 잡았고, 평타 W 임마. 평타 임마. <laughs> 죽어야겠지. 하하하.
더블 킬.
잘 가고. <laughs> 좋아요. 더블 킬. 이게 바로 신스킨 다리우스다. <laughs> 저는 템은 특포를 갈까? 특포 가는 게 나을 듯? 상대 근접이 좀 있어가지고. 신스킨을 하면 스가님처럼 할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스킨 진짜 추천드려요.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너무. 뭐야? 응? 누구 왔나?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혼자였어? 혼자 절대 안 되지. <laughs> 자, 얻을 수 있어요. 죽어 임마. 죽어 죽어. 죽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우. 일단 5stack은 활성화 시키긴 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궁이 없어. 궁이 없어.
전장의 지배자.
오! 휴! 극한의 무빙. 이게 신스킨 다리우스다. <laughs> 나이스. 근데 상대가 왜 top으로 왔어? 아니, 실화니? 그라가스 형님 또 오신다. 너네 죽어야겠지? 바로 가고 있긴 합니다. 아! 아니 뭐야 스카너. 일단은 잡았는데. 나이스! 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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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유미 죽여! 죽어 임마. 죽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어디가? 오 뭐야, 안 죽었는데?
전설의
아, 막상 안 지키네 이게. 까비.
제이스 노플이긴 한데 안되나? 까비. 다 잡아서 다행이다 그래도. 제이스한테 안 죽고. 죽을 것도 살고 못 잡을 것도 잡는 신스킨 다리우스. 아, 인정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맞지 맞지. 이게 바로 신스킨 버프지. <laughs> 개가마. 이거 슬로우한데? 스턴 좀, 스턴. 나이스. <laughs> 야야, 이거 알리스타 좀. 어, 벌 썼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운데 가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야겠지 알리스타. 아니 이즈리얼. 나이스. 여기다가 다리우스 감정표현까지. <laughs> 좋아요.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알리스타. 아위. 아, 근데 진짜 멋있다. 마음에 든다. 근데 기합 모션 이거는 조금 곤란하긴 하네. 이거 끝났다. 아이고 GG. 그래서 11kill 0대 0어시로 요번 신스킨 리뷰를 하면서 게임을 했는데 플레이가 잘 됐네요. 아무래도 이제 일반 게임이다 보니까 시청자분들이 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딜량까지 봐야겠죠. 딜량은 오 1등이네요. 받은 피해량은 3등. 신스킨이 출시가 돼가지고 제가 바로 RP를 사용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진짜 적극 추천드립니다. 완전 추천. 스킨이 이제 일단 인게임이 너무 이제 부드럽고 반항아 다리우스급처럼 되게 부드럽고, 그리고 패스만 사고 이제 게임을 꾸준히 하다 보면 얻을 수 있는 스킨이어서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 한정 판매잖아. 한정 판매. 해서 이전에 거룩한 반야원 다리우스가 한정 판매라고 제가 이제 구매를 해야 된다, 좀 부담스럽더라도 이거는 구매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구매를 하지 않으시고 후회하신 분들이 좀 꽤 되셨거든요. 이번 스킨은 후회하지 마시고 좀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스킨 다리우스 재밌게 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